예, 뭐 여지없이 새벽에 뽑아 올렸고요. 예, 일단은, 음, 아직 뭐 마디가 안 끝났나 봐요. 예, 저는 아까, 예, 방송 준비하면서 뭐 마디가 끝났나 싶었는데, 예, 일단은 뭐 여기까지, 예, 요 체크포인트에 말씀드렸는데, 예, 여기서부터 지금 에이비씨로 올라오는, 에이비씨로 여기, 어, 이월 십사일, 예, 이월 십사일부터 에이비씨로 올라오는, 예, 파동의 일 대일 자리가 지금 여기거든요. 어, 만 칠천구백구십오 점 이오. 그 다음에 지금 뭐, 예, 아침에 새벽에 어쨌든 한 번 차례 눌리고 지금 이렇게 가는 파동인데, 예, 쌍봉을 만들지 또는 만약에 뚫고 이제 올라간다고 하면, 예, 뭐 일 점 육일팔 배가 구백구십이 정도 되니까 뭐 여기까지 한번, 예, 찌르러 가지 않을까, 예, 이렇게 일 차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쌍봉 맞고, 예, 떨어진다면 그때 이제 다시 계산해서, 어, 뭐 하단에서 눌림 매수를 받는 방법을 해야 될 텐데, 어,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피부값이, 예, 오늘 피부값이 중심가가 요 정도예요. 예, 요 정도. 지금 현재, 현재 지-, 진행 상태에서 고점 갱신이 없다고 하면 하프 자리가 이제 요 정도 될 거예요. 팔백칠십오 정도. 그 다음에 체크포인트에 말씀드렸지만, 예, 팔백 한 육십오 라인 정도의 테스팅이 조금 어찌, 어찌 보면 미약, 미흡해 보인다? 예, 여긴데, 음, 요 정도인데요. 예, 요 정도에 대한 테스팅이 좀 미흡해 보였다. 그래서, 예, 추가적으로 현재 시점에서 고점 갱신이 없다고 하면, 예, 눌림목 매수를 받는 게, 예, 좋지 않을까. 예, 일단 일 차적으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올라가더라도, 예, 중간에 요거는, 예, 고점 추세선이거든요. 요, 여기 이렇게 그려놨었던 고점 추세선인데, 예, 음, 거기에 지금 맞을 자리가 대략, 예, 조금씩 내려오는데, 한 구, 아이고, 아이고. 구백, 한 구백칠십 라인 이제 될까? 예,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막, 예, 여기를 막고, 예, 갱신을 하더라도 여기를 막고 빠질런지, 그러니까 아니면, 예, 여기서부터 오늘 저점이었던, 예, 여기 열 시 부근, 예, 저점이었던 부분부터, 어, 에이비씨 파동으로, 예, 요 자리, 요 자리까지 갈지, 어, 대략 먼저 관찰을 좀 해봐야 되겠죠. 어, 해봐야 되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눌린다면, 예, 그 마디값만 찾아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예, 그 정도 하면서 정리하면 되고, 어, 일단은 뭐 상단으로 계속해서 뻗어 나갈 경우 주봉 시가가, 예, 만 팔천사십이고, 뭐 현재 거리에서 백 포 거리, 아니, 팔십 포 거리 정도 남았죠. 그 다음에 상단, 예, 저항, 저항 자리, parallel 채널 저항 자리가, 예, 요 정도에 지금 있어요. 음, 요거는 어떻게 그린 거냐면 좀 크게 그려놨던 건데요. 아, 여기 어딘가 저점부터, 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그 이제 요 고점하고 만들어 놓은 건데, 그 상단이, 예, 요 정도 한 오십오, 오십삼 요 정도고, 제가 일전에 이 차트가 혹시나, 예, 꺾인다 하더라도, 예, 꺾인다 하더라도 오, 육십 라인, 예, 조금 많이 보면은 한 구십, 구십 라인이라고 말씀드려요. 여기까지는 확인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육일팔 자리가 지금 만약에 고점갱신이 없으면, 예, 팔백오십이 자리인데, 음, 이 자리도 지금 사실은 실질적으로, 예, retesting, 예, 매물대 지지 확인이 좀, 예, 부족했지 않았나, 예, 하는 자리긴 합니다. 여기서 뚫고 올라가면서, 어, 제, 제 테스팅을 안 해서 뭐 이 연저리까지도, 예, 만약에 눌림이 들어올 수도 있다. 뭐 지금 이렇게 소파동으로만, 소파동으로만 어저께, 예, 영 시부터 이렇게 해보니까 뭐 소파동으로는 한마디가 나올 만큼, 예, 이렇게 파동이 만들어졌는데, 뭐 아직 덜 끝났다고 하면, 예, 조금 더 올라가서 그걸 거기 어딘가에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눌림이 들어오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금요일이고 피피아이가 있고, 예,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도 있고, 예, 하니까, 어, 잘들 판단하셔서 거래하셨으면 됐고, 금요일이니만큼 너무 무리하지 않는 매매, 예, 하셨으면, 어, 합니다. 예, 브리핑 여기까지 말씀, 어, 드리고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어, 지금, 잠시만요. 잠깐, 잠깐 보시면, 일봉상, 독일이, 예, 일봉상 지금, 예, 신고가를 또, 예, 갱신하고 가고 있어요. 근데 요, 이제, 요 추세상, 예, 뭐 여기까지, 예, 뭐 얼마 남지는 않았는데, 예, 요 추세가 하나 있고, 고점으로만 보면, 예, 요 추세가 있는데, 요거는 조금 너무, 예, 멀죠. 예, 먼데, 어쨌든, 어, 추세상, 어쨌든 신고를 또 지금 프리장 때 해놨고, 어, 본장 시작하면서, 예, 뚫고 갈지에 대한 여부가 조금, 예, 잘 판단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하나 그려볼까요? 뭐 이렇게 하면은, 예, 요 정도까지도 지금 뭐 거의 백 포 이상, 예, 백 포 이상까지도 여기 돌파 할, 할 경우 백 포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예, 여지가 있는 그림이라서, 어, 유럽장 시작하면서 독일장이 슈팅하기 시작하면, 예, 뭐 충분히 같이 슈팅을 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 보이기도 합니다. 뭐, 이, 뭐 시간이 지나봐야 그려지는 거 보, 봐야 뭐 알겠지만, 어, 그리고 아까 제가 항셍을 자꾸 잠깐씩 보고 있었는데, 뭐 이거는 혹시나 여기 밑에서 매도 물리신 분들 있으실까봐 우리 방에야 없겠지만, 예, 한 요 정도까지, 예, 만 육천육백오십 라인까지는, 예, 이 parallel 채널 추세상, 예, 추세상, 예, 찍을 자리 남아 있다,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 피보나치상, 그 다음에, 어, 내려오더라도 지지받을 자리가 요, 요 정도, 예, 오 분봉에서, 예, 요 정도 오십이 평짜리, 뭐 삼백, 삼백 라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높으면은 삼백 한 이삼십 라인 이 중심선만 지켜준다고 하면, 근데 깨지면은 아마 요 부분까지도 내려올 공산이 있어요. 만 육천 초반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예, 오전에 매매하시다 물리신 분 계실까봐 체크해드렸고요. 오늘 무슨, 예, 호재성 중, 저 홍콩발 호재성 무슨 기사가 떴다고 뭐 어디선가 얘기가 들리긴 하던데, 예, 저는 체킹을 따로 해보진 않았습니다. 아, 뉴스 브리핑, 아니 뉴스란다. 차트 브리핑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